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구 절에서 십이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느니라. 아멘. 바울의 사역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서론에 우리가 첫 번째 바꿀 것이 있습니다. 어, 반드시 바꿔야 될 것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운명을 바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명 속에 갇혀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만나고 새로운 인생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 운명을 이야기하거든요. 세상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계속 운명이라고 이야기해요. 계속 이렇게 윤회설, 운명이야, 어쩔 수 없는 거야, 당연한 거야. 그런데 우리는 복음은 하나님의 말씀 뭐라고 해요? 우리의 인생이 있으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난 날부터 새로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운명을, 이 운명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 운명에서 벗어나야 돼요. 운명에 계속 이 과거, 옛틀, 이것들은 우리를 속입니다. 옛 것은 우리를 속여요. 넌 안 돼. 할 수 없어. 거기서 벗어나셔야 돼요. 뭘로요? 복음으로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뭐라고 합니까? 세상이 그래서 뭐라고 해요? 나를 위해 살라고 말해요. 그게 네피림이에요. 전부 세상은 나, 나의 것.
이것을 위해 산다니까요. 여기서 벗어나야 돼요. 운명에서 벗어나라. 나에서 벗어나라. 어떻게 벗어날 수 있습니까? 복음으로만 가능해요. 복음으로만 이 잘못 각인된 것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바꾸고 찾을 것들이 있어요. 무엇을 찾아야 됩니까? 이제 우리는 다른 인생이에요. 복음을 만난 인생은 과거, 복음을 모르던 그 과거와 다른 인생이에요. 그래서 이제 응답받을 준비만 하면 돼요. 삼백 퍼센트의 그릇을 준비하라. 응답받을 그릇이 돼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백 배의 축복을 약속하셨는데 내가 그 백 배의 축복을 받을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믿지도 않아요. 어떻게 그 백 배의 축복을 받겠습니까? 삼백 퍼센트의 그릇을 준비하라. 어떻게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서로 일 번 해야 돼요. 바꿔야 돼요. 안 된다. 안 될 거야. 그런 생각을 바꿔요. 우리의 그 가정과 가문에 내려오는 생각, 사상 바꾸셔야 돼요. 가두지 마세요. 우리 렘넌트들을 가두지 마세요. 너는 안 돼. 너는 이거 못 하잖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우리 렘넌트들을 평가하지 마세요. 복음 가진 렘넌트, 언약 가진 렘넌트는 삼백 퍼센트의 응답 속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언약만 놓치지 않으면 돼요. 그 그릇만 준비되면 돼요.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이 눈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세상은 늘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운명이라고. 그 어쩔 수 없는 사주야, 팔자야, 우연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아니에요. 일어날 수밖에 없는 당연히 당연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당연히 올 수밖에 없는 문제예요. 당연, 필연적인 일이에요. 복음을 모르면 필연적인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보면은 절대가 나와요. 답이 나온다니까요. 절대의 답.
이것으로 이 그릇을 준비하는 거예요. 당연, 필연, 절대. 계속 찾아보세요. 생각해보세요. 찾을 것 마지막 세 번째는 나는 하나님의 절대 작품이에요. 반드시 이거 찾으셔야 돼요. 나를 통해 하실 하나님의 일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절대 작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절대 작품이다. 자, 시작. 나는 하나님의 절대 작품이다. 그걸 줄여서 뭐라고 하냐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시고 증인으로 사용하세요. 그걸 보고 전도자라고 해요. 다시 다시 한번 해봅시다. 나는 전도자다. 자, 시작. 나는 전도자다. 전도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할 수밖에 없는 증인으로. 렘넌트 일곱 명 보세요. 성경에 보세요. 전도를 한 게 아니에요. 된다니까요. 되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응답을 먼저 받아요. 전도를 해서 응답받는 게 아니에요. 자, 큰 교회 가면은 우리 동네도 엄청 큰 교회 있거든요. 선교사 옛날에 백 년 전에 선교사 해외 선교사님이 와서 지은 교회, 으리으리한 교회가 있는데 할머니들 우리 밑에 집에 그 교회 권사님이 사시는데 맨날 이렇게 뭐 주세요. <laughs> 교회에 오세요. 그래가지고 하도 너무 많이 먹을 거 아이들한테 나눠주니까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그 먹지 말라고, 뭐 들어있는지 모르니까 먹지 말라고 이렇게 안내문도 보내요. 근데 왜 그렇게 한 줄 아세요? 거기 가면은 목사님이 그렇게 가르쳐요. 일, 이, 삼 등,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만든다니까요. 전도지를 몇 장 했는지, 교회를 몇 명 데리고 왔는지 그냥 데리고 오면 돼. 양육 안 해요. 제자 관심 없어요. 그냥 일단 데리고 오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 그 순위가 올라가니까, 일 등 되니까. 그거 아니에요. 내가 응답받잖아요. 내가 진짜 여러분 이거 벗어나잖아요. 물어봐요. 응답이 와요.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고 그 말이 나는 하나님의 전도자라는 말이에요. 나는 전도자예요. 왜냐? 하나님의 작품이니까. 맞습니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 듣는 우리 렘넌트들은 이 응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쓰임받은 이유는 그 비밀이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처음부터 됐던 게 아니에요. 바울도 처음에 이 상태였어요. 볼까요? 바울의 영적 문제. 바울도 문제가 많았어요. 어떤 문제예요? 그 영적인 상태를 보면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바울이 복음을 만나기 전에는 살기가 등등했다. 살기가 등등했다. 무서운 사람이잖아요. 살기가 등등한 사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하냐면 미쳤다라고 해요. <laughs> 저 미친 사람이니까 가까이 가지 마. 그렇죠? 미친 사람하고는 그 대화가 안 되니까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훈계하고 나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정신이 일단 이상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그걸 알아요? 살기가 등등한 사람들이 있어요. 피해야 돼요. 정상이 아닌 거야. 바울의 상태가 그랬다니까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돼 있어요. 바울이 살기가 등등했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아슬아슬한 인생이잖아요. 언제 사고 칠지 몰라요. 어떻게 살기가 등등했어요? 선민 사상으로. 유대인 그 전통에 율법에 사로잡혀서 완전히 거기에 각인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를 갈았어요. 바울은. 그리스도인들 잡으러 다녔다니까요. 그걸 보고 흑암이라고 해요. 흑암에 덮여 있어요. 매일 화를 내고 매일 욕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어쩌다가 어떤 상황에 억울하거나 누군가 시비 걸어서 화를 내는 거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당연해요. 화가 날 수 있죠. 그런데 매일매일 화가 나 있고 매일매일 욕을 한다? 그 정상 아니에요. 흑암이에요. 흑암이 덮여 있는 거예요. 영적인 상태를 봐야 돼요. 바울은 인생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다니는 인생이었다니까요. 맨정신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복음을 핍박했어요. 복음을 방해했어요. 복음을 방해하는 인생을 살았어요. 마태복음 사 장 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러 오니까 뭐라고 하셨죠? 말씀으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그런 인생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을 시험, 시험, 하나님을 시험해 보면 안 돼요. 두 번째, 바울이 답을 찾았죠.
영적인 답을 찾았어요. 어떻게 해요? 바울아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강한 빛으로 오셨어요. 정오에. 정오는 밝아요. 밝은 때, 가장 밝은 때인데 그거보다 더 강한 빛으로, 그러니까 자연, 자연의 빛이 아니에요. 그거보다 훨씬 더 강한 빛으로 바울에게 빛으로 오셨어요. 빛도요 필요해요. 당연한 빛이에요. 그런데 빛이 강하면 어떻게 돼요? 그거 강한 빛이 되면 사람에게 해로워져요. 진짜 강한 빛, 레이저 같은 거 엄청 강한 빛, 해로워요. 학교에서 돋보기로 검은 종이에 이렇게 해봤죠? 불나요. 빛은 능력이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능력으로 권세로 임하니까 바울이 꼬꾸라지는 거예요. 무릎 꿇을 수밖에 없죠. 바울이 그 복음으로 각인되기 시작했어요. 각인을 바꾸는 시간을 가졌어요. 성경에 보니까 일 년간 안디옥에서 훈련을 받았대요. 일 년간. 그 일 년간 바울이 한 번의 전도자가 된 거 아니에요. 복음을 받고 복음으로 각인되는 그 시간표가 있어요. 그 안디옥에서 훈련 받았어요. 세 번째, 바울이 그 훈련을 마치고 사역이 시작됐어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 신약 성경 어떻게 보면 성경에 가장 크게 사용하신 렘넌트예요. 전도자예요. 그 바울이 어떤 사역을 했는지 알아야 돼요. 바울이 어디로 갔습니까? 오늘 본문에 무속인들을 찾아갔어요. 그게 네피림 현장이에요. 네피림 시대의 현장이에요. 무속 현장. 우리가 진짜 영적인 눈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봐야 돼요. 바울이 가장 먼저 한 지역을 살릴 때 무속인들에게 갔다니까요. 귀신 들린 자들한테 갔어요. 마술사들에게 갔어요.
그리고 병든 사람들에게 찾아갔어요. 병든 자들, 병들어 누워있는 사람들. 그리고 세 번째, 회당으로 갔어요. 거기에 아이들이 있었어요. 회당으로 갔죠. 바울의 사역을 보세요. 이게 어떤 사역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 뜰의 사역이잖아요. 성전에 있어야 될 것. 새 뜰. 결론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세 가지 단어를 이번 주에 기억해야 돼요. 나의 복음. 나의 복음. 각인을 바꾸셔야 돼요. 각인은 우리 뇌에 되는 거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가 싫어하는 것들, 어느 순간에 처음부터 내가 좋아하고 싫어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내 뇌에 각인이 돼서 내가 이제 그것을 생각하지 않아도 판단하지 않아도 싫고 좋고 분명한 거예요. 뇌에 각인됐어요. 그게 어떻게, 어디까지요? 내 마음까지, 내 영혼까지 각인돼요. 여러분, 우리가 잘못 각인된 것은 바꿔야 돼요. 한번 각인되면 자연스럽게 돼요. 여러분, 예배라는 것도 내가 정말 답을 가지고 이 예배의 비밀을 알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 처음엔 힘들어요. 그런데 그 잘못 각인된 것들을 바꾸고 예배의 응답을 받고 예배의 축복을 내가 맛보고 누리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에는 예배 안 드리면 안 돼요. 예배 안 드리면 안 된다니까요. 그런, 그런 때가 와요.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세상도 이걸 말해요. 세상은 뭘 말해요? 중독. 중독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열심히 해서 중독이 된 게 아니에요. 중독이 되게끔 하는 강제적으로 그런 물질들이 있어요. 성분들이 있죠. 우리의 몸이 그걸 한 번만 해도 각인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약 절대 하지 말라는 거예요. 호기심도 갖지 말라는 거예요. 한 번만 해도 몸이 그걸 기억한다니까요. 못 벗어나요. 그게 중독이에요. 각인. 각인이란 말 보통 말 아니에요. 뭘로 각인돼야 돼요? 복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거든요. 복음이 뭔지 몰라요. 제가 이 목사님들 어떻게 하는지, 어떤 설교를 하는지 한 번씩, 자주는 아니지만 한 번씩은 봐요.
정말 마음 아파요. 복음. 뭐 복음을 설명하는데 뭐 신학교 교수님들처럼 그 시작을 하는데 끝을 몰라요. 끝을 못 내요. 이렇게 막 한 시간, 두 시간씩 복음의 답을 못 내요. 복음이 무엇입니까? 나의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 속에 모든 답이 있어요. 저는 진짜 힘들 때, 또 제 감정이 올라올 때 딱 생각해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아멘. 그러면요, 그 속에 내가 보지 못했던 것들, 또 감정적인 것들 조절이 돼요. 여러분, 그게 각인이 돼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지금부터 각인하세요. 진짜 인생의 큰 중요한 순간에 응답받아요. 뭐라고요? 나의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아멘. 세상에는 답이 없어요. 단순히 그, 그 말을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그 속에 모든 답이 있어요. 세상을 보는 눈이 있어요. 나의 복음, 분명한 복음. 그러면 그 속에서 나의 기도가 나와요. 기도. 왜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오늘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돼요. 하나님은 지금도 생명을 살리고 있어요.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이 일들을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이 전도운동을, 복음운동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 어떤 나라도, 그 어떤 시대도, 그 어떤 사상도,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가 없다니까요. 하나님 나라, 그것을 위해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라. 그 속에 내가 들어가면 응답받아요. 하나님 나라 속에 들어갔을 때 뭐라고 했죠? 너의 집과 전토와 자녀와 부모 다 버리면 내가 그것에 열 배, 백 배인 축복을 줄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 말이 아니잖아요. 바꾸라니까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께서 다 주시겠대요. 세 번째, 나의 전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이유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부르신 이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복음을 받았으니까. 누군가로부터 복음을 전달받았어요.
그 복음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복음이라는 것은 그대로 둘 수가 없어요. 빛이에요. 생명이에요. 이걸 막을 수가 없, 막을 자가 없어요. 빛을 여러분 조절할 수 있어요? 이렇게 손에 이렇게 가둬버릴 수 있어요? 못 가둬요. 이 복음은 시 공간을 초월한다니까요. 막을 수가 없어요. 나의 전도, 내가 거기에 자연스럽게 쓰임 받는 거예요. 그 빛의 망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되는 거예요. 나의 전도. 늘 기억하세요. 나의 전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천명, 소명, 사명. 그 속에 있으면 돼요. 기억하고 질문하면 돼요. 그 속에서 우리 렘넌트들은 미래가 나와요. 앞으로 내가 응답받을 나의 현장이 나와요. 뭐라고요? 천명, 소명, 사명. 우리 렘넌트들 함께 해보세요. 자, 시작. 천명, 소명, 사명. 뭘 해도 돼요. 그거 있으면. 그 답이 있으면 어떤 현장을 가도 응답받아요. 자, 이 응답을 받는 시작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붙잡고 삼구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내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내게 아홉 가지 보좌의 축복이 세팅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삼칠 나라 살릴 빛의 증거가 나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심어 놓으신 하나님의 형상과 생명이 회복되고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시고 나의 모든 현장에 말씀이 성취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나에게 맡기신 교회와 학교 현장과 미래 살릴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일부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